도심 속 퇴근길. 높은 빌딩에 가려져 햇살을 마음껏 즐기지 못하는 일상. 도시 소음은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삶은 각박해진다. 내가 사는 동네는 대기업 프랜차이즈 상점들과 대마 상품을 취급하는 가게들로 점점 개성을 잃어간다. 그리고 이런 것들에 지칠 때쯤 난 하나의 우편물을 받아본다. 워싱턴주의 마운트 레이니어는 인내와 배려를 배우기에 부족함이 없었고 오레곤의 자연은 우리를 만족시키기에 과분할 정도로 아름다웠다. 특히 캐니언 비치 백사장에서의 불멍은 아주 멋진 경험이었다. 숲속 안에는 너무나 이쁜 보석들이 즐비했고 캠핑장에서 2.5마일 안에 이런 멋진 폭포가 있는 거에 참 많이 놀랬어. 운전만 해도 너무나 힐링이었고 사방으로 멋진 설산이 나를 감동시켰어. 사람들은 순박하고 친절했으며 음식들도 개성있고 참 맛있었어.
야채 먹어야지.
나왔습니다. 저희 거.
크래프트 맥주가 유명한 이유를 알 것 같더라. 날씨, 자연, 거기에 맥주 한 잔. 이보다 더 좋은 게 있을까? 라는 생각과 자세로 맥주를 마시게 되는 것 같아.
오, 향 미쳤어.
워싱턴주의 햇살은 정열적이었고 오레곤주의 햇살은 따스했어.
오레곤주는 컸고 좋은 곳은 너무나 많고 반면 우리에게 시간은 정해져 있으므로 가방을 싸는데 공을 들였고 스케줄 짜는데도 시간이 좀 걸렸어. 비행시간 시차 여부도 있어서 우리는 최대한 일찍 도착하기로 마음먹었어. 렌트카를 픽업하고 곧장 시애틀 다운타운에 있는 호텔로 향했어.
자, 시애틀 다운타운 들어가는 길인데 역시 도시라서 그런가 막힙니다.
시애틀 포틀랜드는 생각보다 기대 이하였고 음식들도 명성에 비해 평범했어. 생선 던지는 퍼포먼스는 특별함을 느끼지 못했고 시애틀은 전체적으로 뉴욕의 롱아일랜드 시티 느낌이 강했어. 포틀랜드는 뉴욕의 브루클린 느낌이었고.
예, 뭐 제가 좋아하는 로고는 아니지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도심은 공항 때문에 1박씩 했지만 늘 그렇듯 큰 감흥은 없었고 그래도 좀 흥미진진 곳들이 몇 군데 있어서 브이로그로 한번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인데 어떨지 모르겠다. 도시의 따분함을 이기고 다음 날이 찾아왔어. 시간이 없는 세계여행을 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오레곤으로 가라는 말이 왠지 알 것 같더라.
Snowballs of lava.
설산, 아름다운 바다, 자연 온천, 동굴, 꽃, 맥주, 세계의 모든 걸 한 곳에 압축시킨 그런 곳이 오레곤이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였다.
진짜 멋있다.
여행을 하다 보면 항상 새로움에 다가가지만 그에 반면 기존에 지키던 것들이 허물어질 때가 있어. 당연한 것들이 소중한 거였고 몸과 마음이 고생하며 다시금 깨닫는 것 같아. 이번 여행은 나는 큰 배움이었다고 봐. 특히 사람의 말 한마디, 인상 좋은 웃음, 그리고 응원, 격려, 배려. 특히 자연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나쁜 사람은 없다고 봐. 나 역시도 그렇다고 생각해왔지만 아니, 더 배웠고 계속 배워가면서 사는 게 인간이 아닐까? 그러므로 이번 오레곤 워싱턴 여행은 재밌었고 힘들었고 아름다웠고 우여곡절 많았고 조금 더 성숙해지는 그런 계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잊지 못할 여행이 될 것 같아. 항상 그렇듯 이번 여행에서도 아쉬움은 있는 것 같아. 첫 번째로는 벤드의 Broken Top hiking trail을 할 생각이었는데 폭설로 인한 도로 자체가 폐쇄돼서 아예 진입 자체가 불가능하더라고. 그래서 가질 못했고 마운트 후드 내셔널 포레스트의 캠핑도 눈 때문에 여행 가기 3일 전에 이메일로 통보가 왔어. 캔슬됐다고. 그래서 계획하지 않은 것들을 보게 됐고 또 거기서 또 만족을 찾고 행복을 찾고 웃음을 찾았던 것 같아. 그러면서 생각지도 못한 멋진 곳들을 찾게 되는데 이번에 가장 아쉬웠던 거, 정말 가장 아쉬웠던 건 공항 때문에 마지막 날 잡아놓은 포틀랜드로 가는 길에 만난 디트로잇이라는 동네였어. 호수와 산에 둘러싸여서 진짜 동화 속 마을 같더라. 난 차를 세워 거기서 꼭 시간을 보내고 싶었는데 초행길이었고 좁은 산길이다 보니 viewpoint를 찾다가 그냥 지나쳐 버렸지. 요담씨한테 다시 돌아가자고 말했지만 포틀랜드에서의 스케줄 그리고 가는 길에 1시간 30분이 남은 상태에서 다시 돌아가는 건 하루의 시간을 너무 깎아먹는 일이었고 너무 아쉬운 마음에 포틀랜드로 가는데 머릿속에 계속 그 마을이 아른거리더라. 이런 적 처음이었고 만약 다음에 내가 오레곤을 온다면 디트로잇은 최소 2박은 내 스케줄에 자리 잡을 것 같아. 다리가 아파 잘 걷지도 온천물에 마음껏 몸을 담글 순 없었어도 자연이 내게 주는 건 그래도 넘쳤으며 나 또한 그 순리를 받아들였어.
예,
나의 부족함과 미련함을 알게 해줬고
캠프 하나 했고 어제보다 얼어가지고.
인정하면 그 이상의 대가가 따르는 게 자연이더라. 좋은 공기, 맑은 햇살은 우리의 몸을 정화시켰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남은 여정을 마칠 수 있었어. 난 일상으로 돌아와 조금 더 성숙하고 인내하는 삶을 살 것 같아. 참으로 고마웠다. 워싱턴, 오레곤.